몬스타엑스, 필라델피아서 징글볼 투어 개막. 그룹 몬스타엑스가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징글볼 투어의 포문을 열었다. 몬스타엑스는 지난 십삼 일 필라델피아 웰스파고 센터에서 진행된 징글볼 투어에 참석, 화려한 무대로 현지 팬들을 만났다. 이날 몬스타엑스는 세계적인 아티스트 케인 브라운, 바지 등과 함께 필라델피아 징글볼 투어에 함께했다. 미국 유명 힙합 뮤지션 프렌치 몬타나와의 협업으로 화제를 모았던 Who Do You Love? 로 공연의 스타트를 끊은 몬스타엑스는 최근 발매한 두 번째 미국 정규 앨범 The Dreaming의 수록곡 Whispers in the Dark 무대를 처음으로 선보여 관객들의 열렬한 호응을 받았다. 특히 몬스타엑스는 한국에서 온 몬스타엑스다. 여러분 너무 보고 싶었다. 저희가 얼마 전 The Dreaming이라는 앨범을 발매했는데 오늘 이 무대에서 타이틀인 You Problem을 들려드리겠다며 신나는 분위기를 이어갔다. 디스코 풍의 비트 속 몬스타엑스의 여유 가득한 제스처와 미트퍼 장인이란 타이틀을 증명하는 스탠드 마이크 퍼포먼스는 무대 위를 꽉 채우며 현장을 더욱 뜨겁게 달구기도 했다. 마지막으로 몬스타엑스는 전 세계 음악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One Day로 다섯 명 모두 보컬리스트로서의 매력을 뽐냈을 뿐만 아니라 앞전 무대들과는 또 다른 몬스타엑스표 감성을 제대로 보여주며 징글볼 투어의 첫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아이엠은 소속사 스타쉽 엔터테인먼트를 통해 거의 이 년 만에 팬분들과 함께 호흡하는 무대였다. 기대했던 만큼 너무나 감회가 새롭고 공연이 끝난 지금까지도 뜨거웠던 그 열기가 잊혀지지 않는다며 남은 징글볼 공연에서도 좋은 무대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많이 기대해달라고 당부했다. 징글볼 투어는 미국 유명 방송국 아이하트라디오에서 개최하는 현지 최대 연말쇼다. 이천십팔 년 케이팝 그룹 최초로 징글볼 투어에 함께했던 몬스타엑스는 이천십구 년 그리고 올해까지 벌써 세 차례 참여라는 이례적인 행보를 완성해내며 이들의 글로벌한 입지를 탄탄하게 다져나가고 있다. 전 세계를 배경으로 가요계 무법자다운 활약을 펼치고 있는 몬스타엑스는 십사 일 미국 워싱턴 디씨 캐피탈원 아레나에서 징글볼 투어의 열기를 이어간다. 동아닷컴 정희연 기자 이메일 주소.